2024년 비슬청춘대학 수료식이 지난 13일 달성군청 문화복지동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어르신들에게 평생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건전한 여가활동을 장려하고자 기획된 비슬청춘대학은 지난 5월부터 11월까지 관내 3곳의 노인복지관에서 건강, 예술, 인문 등을 주제로 유익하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날 수료식은 최재훈 달성군수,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 군의원, 수료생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그동안의 교육을 되돌아보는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수료증 및 개근상 수여, 격려사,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수료식에 참석한 한 어르신은 매 수업 시간이 흥미로워 수업이 열리는 날이 기다려졌는데 수료식을 한다고 하니 아쉽다라고 말하고 여러 사람과 소통하는 시간이 즐거웠고 그 덕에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최재훈 달성군수는 어르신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을 것이라 생각된다면서 아울러 앞으로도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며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